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박사 생살영어입니다. 최영박사 생명을 살리는 영어. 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오늘은 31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사역동사 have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역동사는 let, make. 오늘은 사역동사 have인데요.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대표할 수 있는 말씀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사역동사 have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자 하는 거예요. Have 다음에 목적어, to 없는 원형 부정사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때 have는 뭐뭐가 뭐뭐하기를 바라다, 뭐뭇을 뭐뭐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때 have는요, want 목적어 플러스 to 부정사. Want는 사역동사가 아니니까 to 부정사 써야죠. 거의 똑같은 뜻입니다. 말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Matthew 7:12.
마태복음 7장 12절. For this sums up. 참고로 한번 들어보세요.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Matthew 7:12.
단어들은 쉬운데 잘 들어옵니까? 본문 한번 보면서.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Matthew 7:12.
Golden rule입니다. 황금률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경 전체를 대표하는 말씀 하나를 들어라. 그러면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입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든지 do to others, 남한테 해라. 명령문이죠. 무엇을 하냐면 이 what절이합니다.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상대방이 너에게 하기를 원하는 거. Would have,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want랑 똑같은 거예요. Them이라는 건 상대방이겠죠. 상대방이 너에게 하기를 바라는 바를 를, 예, 그거 요 목적절이죠. 문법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단어는 쉽지만 간단하지 않습니다. 수없이 많이 외우면 그러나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우리 영어에. 또 이 말씀 자체가 성경 전체를 대표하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에게 해라. 네가 상대방이 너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것을 상대방에게 하라 이거예요. 이유인 즉슨 이것이, 즉 상대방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는 이것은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결국은 율법과 모든 선지자들의 말씀을 요약하면 이 말씀이 된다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는요, 누가복음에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31절에는 관계대명사 what 대신에 접속사 as를 써서 표현했어요. 요 as는 뭐뭐하는 대로 이런 뜻이죠. 뭐뭐대로. 네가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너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그대로 남한테 해라. 황금률입니다. 여기서 지금 the law and the prophets 잠깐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 칠판 나와라. 네, 칠판 한번 나오겠습니다. The law. 이거 하얀 거 나와야죠. And the prophets. 율법과 선지자다. 저는요, 이것을 구약성경 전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Law 하면 율법 아닙니까? 이 율법이 구약성경에 613가지나 된다 그러죠. 이 율법 613가지. 어떻게 지키고 삽니까? 바리새인들은 그저 형식적으로 이 율법에 매달려 가지고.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 prophets는 선지자인데 이 선지자들이 기록한 예언서가 성경이 17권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 율법은요, 역사서, 이를테면 모세 오경과 저기 에스더까지 역사서 17권, 그리고 이제 시가서, 잠언, 아가서, 시편 뭐 등등 해가지고 요것이 5권. 이렇게 해서 39권이 구약인데, 결국은 이 구약 39권의 말씀을 다 종합해서 한마디로 하면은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가 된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이유인즉슨 이 말씀은 요약하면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씀이 되는 것이다. 네.
Have는요, 목적어 다음에 to 없는 원형 부정사만 쓰는 것이 아니라 과거 분사가 나와서 주어에게 이익이면 시키다, 주어에게 손해면 당하다. 왜 학교 때 많이 이런 말씀 들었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 영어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Those who live according to the sinful nature have their minds set on what their nature desires. 그러니까 본성에 따라서 사는 사람은 자기네들 마음을 본성이 원하는 바에 놓고 산답니다. 성경의 해석은 육신에 따라서 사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하게 되고, 하지만 성령에 따라서 사는 자는 자기네들의 마음이 성령이 원하는 바에 초점이 놓여진답니다. 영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은 영의 일을 하게 된다. 로마서 8장 5절 have 동사 중요하지 않습니까? 목적 다음에 to 없는 원형 부정사가 아니라 과거분사가 올 때도 이 말씀도 자꾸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고 써보시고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 The king was distressed. 왕이 참 고민에 빠졌습니다. But because of his oath and his dinner guests, 그러나 자기가 한 약속이 있었어요. 약속. 그리고 자기 저녁에 초대된 초대 손님들 때문에 he ordered that her request be granted. 주어 동사가 명령, 주장, 제안, 권고 등일 때 that 이하는 to 없는 원형, that 이하는 원형 동사를 쓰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be granted. 이것도 좀 초점을 맞춰봐야 되겠죠. 그 여자의 요구가 승낙되도록 명령을 했습니다. 여기서 the king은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던 헤롯 대왕이 죽고 아들이 3명, 4명 되는데 그 중에 한 아들입니다. 헤롯 안티파스. 갈릴리를 통치하고 있는 분봉왕이에요. 오늘 시간 길어지면 안 되는데 아무튼 그런데 이 헤롯 안티파스 요 왕은요, 자기 동생의 아내를 취해서 재혼을 했어요. 자기 동생의 아내가 헤로디아스입니다. 자기 동생의 아내는 딸도 있어요. 살로메란 딸도. 그 딸과 함께 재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왕이 생일을 맞았어요. 그 생일을 맞아서 데리고 온 딸 살로메가 춤을 추는데 너무나 기가 막히니까 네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자기 엄마랑 속닥거리면서 자기 엄마 헤로디아스가 평소에 요한한테 감정이 나빴어요. 요한한테 원한을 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은, 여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야, 동생의 아내와 함께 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비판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헤로디아스는 저놈을 죽여야지 하고 원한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원하는 거 다 들어줄게. 그러니까 헤로디아의 딸, 얘기가 좀 복잡하죠? 죄송합니다. 딸이 요구를 하는데 요한의 목을 베주십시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니까 왕이 참 곤궁에 빠졌지만 그러나 일단 약속을 했잖아. 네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줄게. 그리고 이제 생일날 초대받은 손님들도 쭉 있기 때문에 명령을 이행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의 요구가 들어주는 거예요. 요구를 들어주게 되고, 그랬기 때문에 이 요한 나와라. 세례 요한의 목이 감옥에서 베어지게끔 되었습니다. 일단은 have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과거분사가 나올 때 주어한테 손해가 되면 당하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 have는 당하다예요. 당하다의 예문, 이거보다 더 좋은 예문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세요. 오늘 살펴보는 황금률과 함께 이 두 말씀도 한번 꼭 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그대로 너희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선지자니라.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성경 전체를 대표하는 말씀이고 예수님께서 직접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까 율법과 선지자의 모든 말씀을 하나로 딱 요약하면 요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영어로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For ya. 이것이 곧 율법이고 선지자입니다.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한테 대접하라, 이 말씀이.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한 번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반드시 꼭 한번 쓰면서 외워주시고 큰 소리로 말도 해보시고 우리 영어가 달라집니다. 성경 전체를 대표하는 말 아닙니까? 구약 성경을 전부 다 요약하면 이 말이 된다는 얘기예요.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한번 다시 빨리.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여러분, 오늘 황금률을 외신 함께 공부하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구독 타치, 좋아요 타치 잊지 마시면서 오늘은 짧게 끝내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후로는 15분 내로 줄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길게 안 합니다. 구독자도 늘지 않는데 구독 타치, 좋아요 타치 잊지 마시면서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See you next time. Goodbye.
Dr. Choi's Life Saving English.